여름에 꼭 먹어야 할 수분 폭발 음식 탑 오. 여름에 물만 마시는 건 부족합니다. 몸속까지 시원하게 적셔주고 피부와 건강까지 지켜주는 수분 폭탄 음식 탑 오, 효능과 주의사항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. 오 위는 오이. 수분 함량 구십오 퍼센트, 몸속 열을 내려주고 갈증 해소에 탁월합니다. 풍부한 칼륨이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 붓기를 줄이고 실리카 성분이 피부와 모발 건강에도 좋아요. 주의사항. 오이는 성질이 차서 많이 먹으면 배탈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 위가 약한 사람은 공복에 먹는 건 피하는 게 좋아요. 사 위는 자몽. 수분 함량 팔십팔 퍼센트, 비타민씨가 풍부해 자외선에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칼륨과 식이섬유가 많아 붓기와 변비 해소에 효과적이에요. 주의사항. 자몽은 특정 약물, 특히 고혈압약, 고지혈증약과 함께 먹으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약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. 삼 위는 토마토. 수분 함량 구십사 퍼센트, 칼륨이 많아 붓기 제거에 좋고 강력한 항산화제인 라이코펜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줍니다. 혈관 건강, 노화 방지에도 탁월합니다. 주의사항. 토마토를 너무 많이 먹으면 속쓰림이나 위산 과다를 유발할 수 있어요. 위가 약한 분들은 하루 한두 개가 적당합니다. 이 위는 수박. 수분 함량 구십이 퍼센트, 천연 전해질과 당분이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몸속 노폐물과 열을 배출해줍니다. 라이코펜, 시트룰린이 풍부해 혈관 건강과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. 주의사항. 수박도 성질이 차서 과다 섭취하면 배탈이 날 수 있고 혈당이 높은 분들은 과식에 주의하세요. 일 위 복숭아. 수분 함량 팔십구 퍼센트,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피로 회복과 피부 미용에 효과적이고 식이섬유가 장 건강을 도와줍니다. 철분 흡수를 돕는 성분도 있어 빈혈 예방에 좋아요. 주의사항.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에겐 발진이나 가려움을 유발할 수 있으니 처음 드시는 분은 소량으로 시작하세요. 여름의 수분 보충은 생존의 문제입니다. 하지만 단순히 물만 마시는 것보다 이렇게 수분과 영양소를 함께 챙길 수 있는 음식들을 드시는 게 더 좋아요. 단, 아무리 좋아도 과하면 독, 자신의 체질과 상태에 맞게 적당량 드시길 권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건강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